오늘은 봄비가 내리면서 쌀쌀한 하루였습니다. 현재 비는 대부분 그친 상태고요. 일부 중부지방에 남아있는 비구름도 저녁이면 대부분 걷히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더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미세먼지 걱정도 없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는 한기의 영향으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쌀쌀하겠는데요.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다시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내일 오전까지 동해안과 서해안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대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낮 동안 따뜻하겠습니다. 다만 수요일에는 남해안을 중심으로 또 한 차례 봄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면서 쌀쌀하겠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